소상공인과 같이 삽시다.
중소기업유통센터 플랫폼 가치삽시다에서 소상공인을 위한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숨어있는 가성비갑 제품들을 모아 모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송글송글
저는 니글니글 이상훈이 함께하는 리뷰쇼 인박싱.
빵씨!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우, 처음이라 조금 어색합니다. 네.
예, 오늘은 어떤 제품을 소개를 해주신 건가요?
아, 우리 이상훈 씨 좋아하는 간식 있으세요?
네. 저는 주로 저기 몸에 안 좋은 건 다 좋아합니다.
어떤 거요?
초콜릿, 사탕, 아이스크림 뭐 이런 것들.
그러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왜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네. 오늘 이상훈 씨가 좋아하는 그런 간식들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나오나요?
그래도 간식 타임이라서 좋죠.
너무 좋습니다.
네, 우리 오물조물 간식 타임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가 출출했는데 잘 됐습니다. 리뷰할 제품 건네주세요.
네, 첫 번째 간식은요, 이 안에 있습니다.
야, 지금 너무 비밀스럽게 들어온 거 아닙니까? 공개를 안 해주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그러면은 촉감으로 한번 맞춰볼까요?
아, 맞춰보세요. 네, 간식을 좋아하는 간식 매니아시니까.
오! 약간 넓적한 부분도 있고 좀 동글동글한 부분도 있고 살짝 까실까실한 부분도 있고.
짜자잔!
짠!
네, 밤이었습니다. 이름, 청년약단밤. 평균 당도가 23브릭스 이상입니다.
23브릭스요?
네, 높다는 거예요.
과일보다 단 것 같은데?
특급 당도로서 망고보다 단맛이 진하다고 합니다. 칼집이 난 흔적이 있는데 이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No. 약 딱딱하잖아요. 이제 숨 잘 쉬라고 안에 있는 요 알맹이가.
네. 아, 숨 잘 쉬라고?
네, 네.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네요. 네. 자, 칼집을 내어놓으면요, 구웠을 때 쉽게 까져요.
다 이로 깨물어가지고 일부러 깡 해가지고 이게 벌어지면 그때 이렇게 깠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칼집이 굉장히 정밀하게 딱 들어가 있어요.
그쵸.
이렇게 한 손으로.
까진다, 진짜.
오, 진짜 잘 까지네.
진짜 까져요.
맛이 너무 궁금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맛있어요?
다네.
달아요? 헉, 진짜 달아요?
진짜 달아. 한번 먹어봐요. 달죠?
오! 네!
장난 아니라니까? 어? 왜 그러지 이게?
진짜 맛있다!
너무 퍼석해도 맛이 없고 또 알죠? 너무 보들보들해서 막 물 많이 먹어도 좀 별로거든요? 딱 적당한 수분기.
앉은 자리에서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보통 맛있어서 먹다가 뭐 또 슬퍼서 먹다가 재밌어서 먹다가 뭐 그냥 계속 먹다 보면 이제 좀 살도 좀 찌고.
예.
하지만 네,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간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식품을 어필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얼 후기가 담긴 짧고 굵은 원샷 홍보!
홍보!
나 원빈. 지금까지의 밤이 그냥 밤이었다면 이건 TOP 밤이야. 청년 약단밤. 얼마면 돼? 얼마면 될까?
오, 원빈이 보였어.
보였어? 자, 이번에는 새빨간 사과입니다. 자, 간단 프로필 소개해 주시죠.
이름, 달빛 사과. 출생지 사과의 고장이죠. <gasps> 경북 안동에서 태어났습니다. 벌써 맛있겠다. 탁월한 선진 저장 기술과 비파괴 선별기로 선택된 당도, 색상, 중량 모두 갖춘 사과인데요.
네.
특징으로는요, 6단계 브러쉬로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그냥 껍질째 드셔도 된대요.
아, 보통은 뭐 2, 3단계만 세척해도 깨끗할 텐데 6단계를 했어요.
네, 6단계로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제가 또 나름 사과 전문가예요. 네, 봤을 때 이렇게 개별 포장된 거 있죠.
오, 네.
이게 굉장히 포인트입니다. 이게 보관이 굉장히 용이해요.
그렇죠. 그리고 원래 사과는요, 낱개로 비닐을 싸서 이렇게 보관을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사실 껍질째 먹을 수 있는 사과가 사실 이런 또 사과 매니아로서 굉장히 좋습니다. 반으로 쪼개 먹어야 되잖아요.
네. 아, 하실 수 있다고요?
네, 이렇게 쪼개서.
있다고요? 어머나!
남자 아닙니까, 남자?
오!
하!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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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났어. 오! 오!
아! 먹어보고 안 달면 나 안 달다고 얘기할 거예요.
헉, 너무 맛있어. 꿀 보이세요?
꿀이네, 꿀. 진짜 꿀 사과네.
아, 이거 좀 제가 먹어서 약간 지저분한데 꿀이!
막 뒹구네요. 과즙과 과육이 막 뒹구는데 거기다가 막 꿀을 막 발라가지고 엄청 막 맛있어요.
네. 사과 이런 거 씻어 먹기 귀찮아서 또 보관하다 보면은 또 금방 썩으니까 안 먹게 되는데 이거는 진짜 개별 포장이고 너무 좋은데요?
그냥 혼자 사시는 분들 사과 하나씩 하나씩 먹잖아요. 또 이런 것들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식품을 홍보해보는 시간입니다. 원샷 홍보!
홍보. 사과 같은 내 얼굴. 나 달빛 사과 먹은 여자야.
쏠 수 있어! 자, 이번에는 영양간식 누룽지입니다.
네, 누룽지입니다.
자, 간단 프로필 소개해 주시죠.
네, 이름 스낵 누룽지. 출생지는요, 경상북도 울진군 섬광벼 갓 도정한 현미로 태어났습니다. 이력은요, 울진군 주재료에 방부제 없이 만들었습니다.
아, 이 포인트네요. 방부제 없는 거.
네, 누룽지인데 얇고요, 목 넘김이 좋다고 합니다. 네, 울진군의 청년 농부들의 꿈을 담은 상품입니다.
아, 일단은 얇기 때문에 스낵 형태로 만들어져서 먹기도 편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목 넘김도 좋다고 말씀하신 것 같고, 아니, 맛이 다양해요.
네,
5가지예요. 지금 보니까.
네.
홍삼 누룽지, 흑임자 누룽지, 천년초 누룽지, 현미 누룽지, 새싹보리 누룽지까지 다양한 맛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
맛을 한번 보시죠.
아, 그럴까요?
근데 진짜 과자 향인데.
일단 누룽지 하면은 약간 꺼끌꺼끌하잖아요. 입안에서도 씹을 때.
네.
부드러워.
이건 제 와이프가 원래 누룽지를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이렇게 바삭하게 해가지고 먹는 것도 좋아하고 실제로 누룽지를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기도 하거든요.
어.
근데 와이프가 이제는 그거 직접 그렇게 손 많이 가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그냥 사 먹으면 될 정도로 굉장히 자극적이지 않고 구수한 맛을, 네, 풍미를 아주 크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누룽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누룽지는 진짜 남녀노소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거잖아요.
네.
특히 이렇게 끓인 누룽지.
아!
끓인 누룽지는.
야, 김치랑 같이 먹어야 진짜 대박인데.
맛있다.
이거 조금 식었거든. 근데 식어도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그죠?
예.
집에서 또 이렇게 뜨거운 물에 부어가지고 이렇게 한 끼 진짜 식사 대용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자취생한테 좋은 거거든요. <laughs> 뭐 해먹기 귀찮을 때 이거 꺼내서 그냥 끓여 먹으면 되잖아요.
너무 좋네요. 그리고 김치 하나 딱 얹어 먹고.
김치 하나 얹어서.
마지막으로 식품 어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짧고 굵게 원샷 홍보!
오호.
아, 이거 스낵 누룽지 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먹게 되잖아. 스낵 누룽지 너 경고! 아, 벌써부터 뭐 향이 장난 아닙니다. 자, 소개해 주시죠.
네. 이름은요, 홍대감 국내산 쇠고기 육포고요. 출생지는요, 국내산이니까 어디겠어요? Made in Korea입니다.
예.
엄선된 국내산 소고기로 태어났습니다. 차별화된 시스템, 자연 건조, 이중 건조 방식으로 3단 필터 정제수를 사용해서 세척과 핏물을 제거했습니다.
아.
맛의 특징은요, 과도한 시즈닝이 아니고 고기 본연의 맛을 살려둔 그런 상품이라고 합니다.
아니, 사실 그래요. 또 육포 매니아예요. 제가 누가 봐도 육식주의자처럼 생겼잖아요.
네. 네.
육포 좋아하는데 시즈닝으로 그 고기 맛을 덮는 제품들도 꽤 많아요.
<laughs> 맞아요. 향이 약간 너무 그러면은 좀 거부감이 드는데 이거는 과도한 시즈닝이 아닙니다.
네. 근데 보세요, 여러분들. 이 지금 육포들이 두께도 굉장히 적당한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두꺼워도 먹기가 조금 쉽지 않은데 일단 맛을 항상 맛을 먼저 보네요.
아, 저 안 먹었어요.
아, 그래요?
지금 현기증 나요. 향만 맡아서.
아, 그래서 지금 오글거린 거야? 입맛 따신 거였어요?
네. 네.
미안합니다.
현기증 납니다.
드셔보세요.
네. 맛있다. 쫄깃쫄깃해요.
일단은 숯불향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맥주가 떠오르네. 이거 술 안 먹을 수가 없네. 이거 맥주 있나요?
아니, 김치도 없고 맥주도 없고 뭐 있는 거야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어때요?
<laughs> 좋네요. 그리고 특징이 이 봉지가 실용성이 있습니다.
지퍼로 인해서 우리 이렇게 보관도 용이하고요. 먹다가 닫고 먹다가 닫고 할 수 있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냥 그 자리에서 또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느끼하지도 않고 이게 약간 좀 과한 거는 먹다가 좀 질리거든요.
네.
담백하고 또 맛있는 그런 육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식품을 또 어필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원샷 홍보! 미남은 육포를 좋아해. 자꾸 자꾸 손이 가면 나는 어떻게? 이거 먹고 미남 돼야지. 홍대감 미남 육포. 자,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나왔습니다. 단 거.
네.
근데 사탕이 아니네요. 소개해 주시죠.
이름 가평잣 강황엿. 출생지는요, 청정지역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에서 농사를 지은 강황과 또 가평군의 특산물인 잣이 만나서 엿으로 탄생을 했습니다. 가평 최초로 무농약 농산물 인증을 받은 강황으로 만든 세 가지가 없어요. 무보존료, 무첨가제, 무방부제를 사용해서 만든 건강 간식입니다.
네, 진짜 좀 이색적이네요.
네.
강황을 넣은 엿이다고요. 그죠?
네.
우리가 보통 강황하면 이제 카레 먹을 때만 생각을 하긴 했는데 사실 카레 맛이 나는 엿은 절대 아닙니다.
네.
강황이 굉장히 몸에 좋잖아요.
그쵸.
성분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강황에는요, 항염, 그리고 항산화 효과가 있는 커큐민이 함유돼 있어요.
커큐민, 아, 좋은 친구죠.
네. <laughs> 그래서 강황을 이 슬라이스 작업으로 해서 엿기름과 같이 삭혀서 강황 자체의 맛을 가미했다고 하네요.
아, 포장도 이렇게 하나하나 먹기 좋게 잘 돼 있고요.
오, 알갱이로 이렇게 하나하나 너무너무 보기 좋게 이렇게 낱개로 했습니다.
네. 네, 일단은 냄새는 크게 나진 않아요. 네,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플란트 하셨다 하지 않았어요? <laughs> 조심해서.
네, 좀 조심해서 두 개 들어가 있거든요. 저희 막 호박엿처럼 이렇게 쭉쭉 늘어나고 그런 엿은 아니에요.
네.
약간 사탕처럼 빨아먹을 수도 있고 깨물어 먹을 수도 있는 조금은 이제 딱딱한 엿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먹기 좋은 크기로 딱 잘라 있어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캐러멜이나 사탕 있으면 그냥 간식으로 먹거든요. 이제는 그거 이제 가방에서 빼고 가평 잣 강황엿 요거 넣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식품을 어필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원샷 홍보
강황엿, 널 깨물어주고 싶어. 지금까지 오물오물 간식편이었습니다. 인박싱!
인박싱!